꺼져 너같이 내가 악수를 어떻게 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리입니다. 제가 달샤벳으로서 이제 활동을 해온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만한 Q&A를 이제 준비를 해봤어요. 정말 솔직하게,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라서 이게 뭐 정확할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저의 경험을 토대로 솔직하게 지금부터 Q&A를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이돌로서의 세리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 춤이란 걸 처음 알았어요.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친한 친구가 미연아 댄스학원 같이 다닐래? 이래가지고 어 좋아 그래 가자 해가지고 갔는데 거기서 이제 내 인생이 바뀌는 순간을 맞이한 거지. 그 13살 때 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나의 춤에 대한 재능을 발견을 하고 그렇게 중학생이 된 미연이는 댄스팀을 만듭니다. <laughs> 나 댄스팀 만들 거니까 나랑 하고 싶은 사람 오디션 보러 와 이래가지고 제가 진짜 팀원 뽑고 전국대회에 나갔더니 캐스팅 관계자분들께서 명함을 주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오디션을 보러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오디션을 보러 다니면서 잠깐 동안 이제 연습생 기간도 걸치고 그러다가 만난 팀이 바로 달샤벳입니다. <laughs> 제일 잘 나갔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솔직히 저희 그룹은 데뷔하자마자 너무 잘 돼서 데뷔와 동시에 핫차트 올라가고 뮤직뱅크 막 5위 뭐 신인상도 받았었고, 저희는 데뷔를 하자마자 너무 스케줄이 많으니까 얼떨떨 하면서도 이게 우리가 잘 됐다라는 걸 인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사실 데뷔를 하면 다 이런 거구나 이런 생각이 좀 있다가 데뷔 때 제일 잘 되고 점점 이렇게 하락세를 내려오면서 아, 그때 우리가 데뷔 때가 제일 잘 됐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지. 아이돌 갑질? 잘 나가면 선배고 못 나가면 후배고 이런 게 솔직히 말하면은 있어요. 전에는 인사도 잘하고 말도 걸고 되게 그랬는데 지금은 이러고 가는? <laughs> 잘 챙겨준 선배님들이요?
세리에게 아육대란 인생을 바꿔준 크나큰 사건. 연예계 생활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꼽아보세요 라고 하면 저는 아육대 사건이라고 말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정말 내가 이렇게 실시간 검색어 1위를 할 줄 몰랐어요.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지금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고 어느 정도 이제는 많이 정리가 됐으니까. 저희가 신인상을 받았습니다. 이제 신인상을 받은 그룹끼리의 합동 무대가 있었어요. 거기서 이제 또 센터인 친구와 진하게 춤을 추는 장면이 연말 시상식에서 한 거죠. 어디 행사에서 달샤벳의 핑크머리 여자애한테 언니 사인해주세요, 악수해주세요 이랬는데 이 꺼져 너같이 내가 악수를 어떻게 해? 이러면서 약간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저는 진짜 너무 감사하죠. 사실 신인이고 알아봐 주시는데 얼마나 제가 좋아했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당시에 SNS에 SNS가 문제야. 그러니까 <laughs> SNS에 제가 글을 올렸어요. 아, 여러분들 너무 속상합니다. 이런 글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썼는데 거기에 이제 팬분들이 정말 많이 응원을 해주셨죠. 또 반박으로 이제 또 안 좋은 악성 댓글들이 올라오기도 하죠. 근데 그걸 또 참지 못하고 제가 특정 팬덤 이름에 대해서 그걸 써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 뭐 죄송합니다 라고 글도 올리고 다 이제 마무리가 되는 듯한데 그 한 일주일 뒤에 아육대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육대는 정말 모든 팬덤 분들이 다 모이는 자리와 모든 아이돌들이 다 같이 단합을 이루며 운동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잖아요. 거기에 이제 달샤벳 세리 오면은 계란 던져버리겠다, 차 부셔버리겠다 이러면서 너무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너무너무 미안했어요. 정말 멤버들한테 연예계 생활을 하면서 조금 나쁜 생각을 했을 정도로 그때 당시에는 멘탈이 멘탈이 아니었어요. 그렇게 좀 등줄기 나는 촬영을 마치고 가는 길에 정말 너무 말도 안 되는 사건이 벌어진 게 달링이 그쪽 팬덤을 납치, 강간, 뭐 술 먹고 데려간다 이러면서 막 뭐 특정 선배님이 뭐 지금 경찰을 불러서 순찰을 돌고 있다 이러면서 우리 팬들이 그쪽 팬덤들을 막 뭐 납치하고 때리고 폭행하고 막 강간 이런 단어들이 나온다는 게 너무 솔직히 황당하잖아요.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런 게 트위터 글에 미친 듯이 올라오면서 네이버 1위부터 5위까지 막 달샤벳 세리, 아육대 사건, 세리, 뭐 납치 강간, 뭐 그쪽 팬덤들 막 이런 거가 실시간 검색어가 이렇게 장악을 하면서 뭐 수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진짜 사과문을 제가 이만큼 적어가지고 이제 회사에 올렸죠. 무튼 되게 속상했어요. 사실 속상했고 그때 당시에는 너무너무 힘들었던 사건? 내가 연예계 생활을 하면서 아, 정말 말 하나하나에 조심해야겠구나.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에 책임을 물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언행을 가져야 되는구나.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보다는 그거를 느낌으로써 제가 정말 성격도 많이 바뀌고 제 인생에 있어서 많은 변화가 있었던 사건이기 때문에 사실 분명히 저의 잘못도 있는 거고 그렇게 SNS에 내가 쓴 것도 저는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근데 너무 사건이 말도 안 되게 번진 거에 속상함이 있는 거지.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이런 일들이 연예계 생활할 때 한 번쯤은 일어날 수도 있는데 그때마다 이제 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조금 더 단단해지는 계기라고 생각을 하고 다들 상처 안 받고 좀 굳건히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Q&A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제 개인적인 생각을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재밌게 봐주시고 좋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거나 쉽사리 하지 못했던 뭐 그런 것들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한번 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